성인 네 명 가운데 한 명이 걸릴 정도로 흔한 질병이 있습니다. 바로 하지정맥류인데요. 서서 일을 하시는 분들 걸릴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운 여름에도 늘 긴 바지만 입는 이미자 씨는 하지정맥류 환자입니다. 식당에서 십 년째 일을 하면서 증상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힘든 일을 하다가 보니까는 예, 점점 이제 튀어 올라오는 거죠. 오래 서 있으니까 한 열세 시간, 열네 시간 일을 하니까 점점 힘들어요.
하지정맥류는 다리 혈관이 피부 위로 튀어나오거나 파랗게 비치는 질환입니다. 혈관 내 판막이 고장나서 다리에서 심장으로 가야 할 혈액이 발 쪽으로 거꾸로 내려가면서 발생합니다. 하지정맥류가 생기면 다리가 무겁고 쉽게 피곤해집니다. 특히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다 보니 자주 다리가 붓고 쥐가 나기도 합니다. 오래 서 있을 경우 증세가 더 심해집니다.
다리에서 심장으로 되돌아가는 정맥은요, 압력이 매우 낮아서 다리와 심장과의 높이 차이가 많이 나면 날수록 밑에서 위로 올라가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많이 서 있는 사람들은 아래쪽에 정맥이 많이 고여서 혈관이 팽창하게 돼서 하지정맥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장시간 서서 일을 해야 하는 분들은 하지정맥류가 잘 생기는데요. 증상도 심각해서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서울의 한 병원에서 지난 칠 년 동안 하지정맥류로 내원한 현직 교사 삼백삼십 명을 대상으로 증상 진행 정도를 조사한 결과 당장 판막 손상을 교정해야 하는 심각한 단계의 환자가 삼십팔 퍼센트나 됐습니다. 하지정맥류가 상당히 진전됐거나 정맥의 판막이 심하게 손상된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한데요. 최근에는 레이저 치료가 많이 이용됩니다. 정맥 안 내막에 레이저를 쏴서 문제가 있는 정맥을 없애 혈액의 역류를 방지하는 것입니다. 통증이 적고 흉터가 거의 남지 않습니다.
증상이 심하지 않은 초기 정맥류의 경우에는 간단하게 주사제를 이용한 경화요법으로 치료가 가능한데요. 이것은 혈관 안에 경화제를 주입해서 그 혈관을 굳혀서 보기 싫은 혈관을 없애고 증상을 개선시키는 그런 방법입니다.
하지정맥류는 한 번 생기면 저절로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예방이 중요합니다. 오래 서 있거나 앉아서 일하는 사람은 수시로 다리를 움직이거나 두세 시간에 한 번씩 이삼 층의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 쉬는 동안이나 잠을 잘 때는 다리를 조금 높게 올려놓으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